네 번째 비결. 돈을 잃지 말고 지켜라. 넷째 날 수업이 시작되었다. 불행은 황금처럼 빛나는 것을 좋아하네. 그러니 지갑 속에 돈을 잘 지켜야 하네. 그렇지 않으면 금세 사라지고 말지. 적은 돈이라도 가볍게 생각하면 안 되네. 적은 돈을 지키지 못하는데 어찌 큰 돈을 지키겠나? 우리는 살아가며 크고 작은 유혹을 받네. 혹시 주변에서 큰 돈을 벌 수 있는 곳이 있으니 투자하라는 얘기를 들어본 적이 없나? 친구나 친척이 찾아와서 그럴듯한 이야기를 하면 귀가 팔랑거리기 마련이라네. 하지만 투자의 첫 번째 원칙은 원금을 지키는 것이네. 아무리 매력적이라도 원금을 잃을 수 있는 위험한 곳에 투자하면 안 되네. 실패의 대가는 크기 때문이야. 그러니 피땀 흘려 모은 돈을 투자하기 전에 신중하게 따져봐야 하네. 반드시 원금의 안정성을 살펴보게. 하루빨리 부자가 되고 싶다는 욕심에 현혹되지 말게. 다른 사람에게 돈을 빌려주기 전에 꼭 확인하게. 이 사람이 돈을 갚을 능력이 있는지, 돈을 잘 갚는다는 평판이 있는지 말이야. 그래야 힘들게 모은 돈을 잃지 않는다네. 또 어떤 사업을 투자하든지 먼저 그 사업의 위험성을 먼저 파악해야 하네. 내 첫 투자는 완전히 실패였지. 일 년 내내 힘겹게 모은 돈을 벽돌공 아즈무르에게 맡겼네. 아즈무르가 페니키아로 여행 갈 때 진귀한 보석을 사오라고 했지. 그가 돌아오면 보석을 팔아 이익을 나누기로 했었거든. 하지만 아즈무르는 사기꾼에게 속아 싸구려 유리 조각을 가지고 돌아왔지. 나는 땀 흘려 모은 돈을 날리고 말았네. 정말 소중한 경험이었네. 벽돌공에게 보석을 사다 달라고 부탁한 건 정말 어리석은 짓이었지. 내가 이 경험에서 얻은 지혜는 무엇이겠나? 투자할 때 자신의 지혜를 너무 믿어서는 안 된다는 것이네. 또한 그 분야의 경험자에게 조언을 구해야 한다는 점이네. 그 분야를 잘 아는 사람의 조언을 잘 새겨들으면 큰 손실을 막아주는 법이네.
지금까지 말한 것이 네 번째 비결이네. 돈을 벌어 모으는 것도 중요하지만 돈을 잃지 않는 것도 중요하네. 다시 정리하겠네. 첫째, 원금을 안전하게 지킬 수 있고 필요할 때 원금을 되찾을 수 있는 곳, 적절한 이익을 볼 수 있는 곳에 투자하게. 그래야 돈을 지킬 수 있네. 둘째, 그 분야의 경험자에게 조언을 구하게. 그의 경험과 지혜가 귀중한 돈을 지켜줄 것이네. 다섯 번째 비결, 집을 사라. 다섯째 날 수업이 시작되었다. 수입의 십 퍼센트를 저축하고 나머지 돈으로 생활하라고 가르쳤네. 만약 수입의 팔십 퍼센트로 생활해도 쪼들리지 않는다면 어떻겠나? 그러면 일부를 수익성 높은 곳에 투자하여 재산을 더 빠르게 불릴 수 있네. 바빌론 사람 대부분이 열악한 환경의 집에서 살고 있네. 비싼 임대료를 내고 있지만 아내가 꽃을 가꿀 화단도 없고 아이들이 뛰어놀 공간도 없네. 아이들은 더럽고 비좁은 골목으로 내몰리고 있지. 아이들이 마음껏 뛰놀고 아내가 꽃과 채소를 키울 땅이 없다면 어찌 인간다운 삶을 산다고 할 수 있겠나? 자기 마당에서 키운 포도를 따먹으면 얼마나 행복하겠나? 내 소유의 집은 그런 곳이네. 내 집을 소유하면 뿌듯한 마음이 들고 자신감도 심어준다네. 일할 때도 열정을 가지고 더욱 최선을 다하게 되는 법이지. 나는 자네들에게 가족을 지켜줄 안식처인 집을 사라고 권하고 싶네. 의지만 있다면 누구나 집을 소유할 수 있다네. 위대한 사르곤 왕이 영토를 얼마나 넓혀놓았나? 바빌론에는 아직 개간되지 않은 땅이 많다네. 부지런히 발품을 팔면 합리적인 가격의 집을 살 수 있네. 집값이 비싸서 못 산다는 말은 하지 말게. 열심히 모은 돈이 얼마간이라도 있고 소득도 있다면 적당한 집을 살 수 있네. 대금업자가 집을 담보로 부족한 돈을 빌려주기 때문이지. 그리고 집주인에게 월세를 내듯이 대금업자의 빚을 갚아나가면 되네. 갚을 때마다 빚이 줄어드니 언젠간 빚을 청산하고 온전히 집주인이 될 것이네. 그러면 가족들이 얼마나 기뻐하겠나? 행복에 겨운 집사람이 더 열심히 내조하지 않겠나? 자주 이사 다니지 않아도 되니 아이들도 좋아할 것이네. 자기 집을 소유하면 좋은 점이 많다네. 임대료를 내지 않아도 되니 더 많은 집을 모을 수 있네.
또 인생을 즐기고 누리는데 더 많은 돈을 쓸 수 있지. 그러니 집을 꼭 사게. 이것이 다섯 번째 비결이네. 여섯 번째 비결, 미래 수입원을 마련하라. 여섯 번째 수업이 시작되었다. 태어나자마자 우리의 삶은 시작되고 노년을 향해 달려가네. 이것은 변하지 않는다네. 신이 우리를 하늘로 데려가지 않는 한 이 운명에서 벗어날 수 없네. 따라서 우리는 기력이 다해 일할 수 없게 될 때를 대비하여 적절한 수입원을 마련해야 하네. 갑자기 불행한 사고를 당해 가족을 부양할 수 없는 상황도 준비해야 하지. 오늘 수업 잘 듣게. 훗날 자네들에게 예상치 못한 상황이 닥치더라도 두둑한 지갑을 유지하도록 도와줄 것이네. 부자가 되는 원리를 깨달아 재산이 늘어나고 있는 사람이라도 반드시 미래를 대비해야 하네. 늙고 병들어 일하지 못하게 되더라도 안락한 삶을 누려야 하지 않겠나? 미래를 대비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네. 예를 들어 아무도 모르는 장소에 보물을 묻어두는 방법이 있네. 하지만 아무리 숨겨둔다고 해도 도둑 맞을 수 있지. 이런 방법을 추천하고 싶지는 않네. 집이나 땅을 사두는 방법도 있네. 미래에 그 지역이 어떻게 개발되고 어떤 가치를 지닐지 현명하게 판단하여 잘 고른다면 훌륭한 투자가 되네. 임대 수입을 올릴 수도 있고 비싼 가격에 되팔 수도 있지. 대금업자에게 돈을 빌려주는 방법도 있네. 정기적으로 이자를 받아 돈을 불릴 수 있지. 나는 신발을 만드는 안산이라는 사람을 잘 알고 있네. 안산은 팔 년 동안 매주 은 두 냥을 대금업자에게 맡기고 사 년마다 이십오 퍼센트의 이자를 받았지. 그가 맡긴 돈이 지금 얼마로 불어났을 것 같나? 무려 은화 천사십 냥이나 된다네. 그가 이 돈을 다시 대금업자에게 맡기고 십이 년 동안 매주 은화 두 냥을 추가로 맡긴다면 얼마가 될 것 같은가? 계산해보면 대략 사천 냥이 된다네. 이 정도면 그가 넉넉한 여생을 보낼 수 있을 만큼 큰 돈이지. 적은 돈을 꾸준히 저축해도 이렇게 엄청난 수익을 올릴 수 있다네. 의지만 있다면 그리 어려운 일이 아니야. 편안한 노년을 위해, 가족의 미래를 위해 이 정도는 준비해야 하지 않겠나? 장기적으로 바라보고 자네들 수익과 형편에 맞게 미래를 대비하길 바라네.
이것에 대해 좀 더 말하고 싶은 게 있네. 나는 미래에 언젠가는 갑작스러운 죽음을 대비하여 서로 상부상조하는 제도가 만들어질 거라고 믿네. 이를테면 사람들이 매달 조금씩 돈을 내서 모아두고 누군가 세상을 떠나면 그 가족에게 목돈을 지급하는 식이지. 이 제도는 매우 바람직하지만 지금은 불가능하네. 이 제도는 수백 년 동안 장기적으로 꾸려나갈 수 있어야 하기 때문이야. 지금은 모두가 믿고 돈을 맡길 만한 단체도 없고 이렇게 큰 돈을 장기간 안정적으로 운영할 수 있는 체계도 없지. 언젠가는 이런 제도가 만들어져 사람들이 그 혜택을 누릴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하네. 하지만 우리는 이런 제도가 없는 시대에 살고 있네. 따라서 우리는 지금 시대에 맞는 방법으로 미래를 준비해야 하네. 지금 가능한 방법을 찾게. 조금씩 돈을 모아 미래를 대비해야 하네. 늙고 병들어 일할 수 없는 사람이나 가장을 잃은 사람에게 가난은 고통이기 때문이네. 일곱 번째 비결. 돈 버는 능력을 키워라. 아카드의 일곱 번째 수업이 시작되었다. 얇은 지갑을 두툼하게 만드는 가장 중요한 비결을 얘기하겠네. 그런데 오늘 수업은 돈에 대한 얘기가 아니라네. 형형색색의 옷을 입고 있는 자네들에 대한 이야기야. 성공과 실패는 바로 자네들의 마음가짐에 달려있다는 걸 명심하게. 얼마 전 한 젊은이가 나에게 돈을 빌리러 찾아왔네. 나는 돈을 빌리려는 이유를 물었지. 젊은이는 열심히 일해도 벌이가 시원찮다며 불평했어. 이런 사람에게 돈을 빌려줄 수는 없네. 돈을 갚을 능력이 되지 않으니 말이야. 나는 젊은이에게 말했네. 젊은이, 자네가 해야 할 일은 돈을 더 버는 것일세. 자네는 돈을 벌기 위해 어떤 노력을 하고 있나? 젊은이가 대답했네. 제가 할 수 있는 건 뭐든 다 합니다. 두 달간 사장을 찾아가 월급을 올려달라고 사정했었죠. 물론 헛수고였어요. 하지만 저처럼 끈질기게 사정한 사람은 없었을 겁니다. 이 말을 들으니 어떤가? 자네들도 아마 웃음이 나올 거야. 하지만 나는 젊은이의 장점을 발견했네. 그건 바로 돈을 더 벌겠다는 열망이네.
그 열망은 칭찬할 만했지. 무언가를 성취하려면 열망이 있어야 한다네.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강한 열망. 분명히 정확한 열망이 필요하지. 막연한 열망은 그저 헛된 소망일 뿐이네. 그저 부자가 되고 싶다는 욕망은 너무 막연하네. 그러나 금화 다섯 냥을 가지겠다는 열망은 어떤가? 이렇게 구체적인 열망은 어떻게든 밀어붙이고 노력해서 이룰 수 있네. 금화 다섯 냥이라는 목표를 이루면 비슷한 방법으로 금화 열 냥도 모을 수 있지. 당연히 언젠가는 천 냥도 벌 수 있다네. 그리고 결국 부자가 될 것이네. 그러니 작고 확실한 열망을 세우고 이를 성취하게. 작은 것을 성취하면 더 큰 열망을 품게 된다네. 돈은 이렇게 벌고 모은다네. 처음에는 적은 돈부터 시작하여 점차 큰 돈을 모으는 방법을 배우고 성취하는 것이지. 열망은 간단하고 구체적이어야 하네. 열망이 너무 크고 복잡하면 안 되네. 아무리 노력해도 이룰 수 없는 열망은 결국 좌절로 끝나기 때문이지. 먼저 자네들의 직업에서 최고가 되려고 노력하게. 그러면 돈 버는 능력은 자연스럽게 커진다네. 나도 푼돈을 받으며 점토판에 글을 새기던 필경사였지. 물론 나보다 더 많은 돈을 받는 필경사도 있었어. 그 필경사가 나보다 더 많은 점토판에 글을 새겼기 때문이었지. 그걸 보며 나는 최고의 필경사가 되겠다고 결심했네. 나는 곧 성공한 필경사의 비결을 찾아냈네. 일에 흥미를 느끼게 되자 더욱 일에 집중하게 되었지. 더 집중하고 더 끈질기게 노력하자 나보다 많은 글을 새기는 필경사를 찾아보기 어려워졌네. 당연히 나는 노력과 능력에 걸맞는 보상을 받았지. 내 능력을 알아달라고 여섯 번이나 사장을 찾아갈 필요가 없었네. 사람은 일을 배울수록 능력이 향상되고 더 많은 돈을 버네. 사람들에게 필요한 재능을 가진 사람을 찾아 배우게. 그러면 보상이 따라온다네. 자네들이 기술자라면 그 분야의 뛰어난 기술자의 방법과 그가 도구를 사용하는 방법을 배우게. 변호사나 의사라면 서로 소통하고 지식을 나누게. 상인이라면 좋은 물건을 싸게 살 방법을 연구하고 찾아내야 하네. 세상은 언제나 변하고 진보하는 법이네.
부자가 되고자 하는 사람들이 더 나은 기술을 만들고 더 나은 서비스를 제공하기 때문이야. 그러니 자네들도 변화에 앞장서야 하네. 현재에 안주하면 뒤처지고 만다네. 세상은 늘 진보하네. 늘 새로운 것들이 생겨나서 우리의 삶을 풍요롭게 하지. 세상에 도움이 되는 사람이 되고 싶다면 다음 원칙을 지키게. 첫째, 능력 범위에서 빚을 먼저 갚게. 능력이 없거나 갚을 방법이 없는데 무리해서 물건을 사면 안 되네. 둘째, 가족을 먼저 돌보고 가족에게 칭찬받게. 그래야 자네들의 평판도 좋아지네. 셋째, 유언장을 작성해두게. 그래야 신이 부를 때 가족 간의 다툼이 없네. 넷째, 능력 범위에서 가난한 사람에게 자비를 베풀게. 또한 소중한 사람에게 상처 주지 않도록 사려 깊게 대하게. 정리하면 자신의 능력을 키우고 배우고 익혀 현명해지고 다른 사람에게 존중받는 사람이 되어야 하네. 이렇게 하면 꿈을 이룰 수 있다는 자신감이 생길 것이네. 이것이 일곱 번째 비결이네. 내 오랜 인생 경험에서 터득한 것이지. 나는 모든 사람이 부자가 되기를 바란다네. 바빌론은 황금과 기회로 가득 차 있네. 꿈꾸는 만큼 충분히 얻고 누릴 수 있지. 자네들은 이 진리를 꼭 실천하기 바라네. 자네들이 먼저 부자가 되게, 그리고 바빌론의 백성들에게 그 진리를 전해주게. 누구나 바빌론의 부를 누릴 자격이 있네. 일곱 가지 비결을 지키면 누구나 얇은 지갑을 가득 채울 수 있다. 핑크팬더의 머니토크. 지금 당장 일곱 가지 비결을 실천하라. 부자가 되고 싶은가? 바빌론 최고의 부자인 아카드는 딱 일곱 가지만 지키라고 한다. 첫 번째 비결, 저축을 시작하라. 두 번째 비결, 씀씀이를 관리하라. 세 번째 비결, 돈을 불려라. 네 번째 비결, 돈을 잃지 말고 지켜라. 다섯 번째 비결, 집을 사라. 여섯 번째 비결, 미래 수입원을 마련하라. 일곱 번째 비결, 돈 버는 능력을 키워라. 이것이 바로 돈 버는 지혜이고 지식이다. 수많은 책을 읽고 강의를 들어도 여기서 벗어나는 건 하나도 없다. 누구나 처음에는 초라하다. 지갑과 통장은 언제나 텅 비어 있다. 월급날 돈이 들어와도 순식간에 통장에서 사라진다.
특별한 일이 없다면 당신은 평생 그렇게 살 것이다. 열심히 해도 상황은 변하지 않고 쳇바퀴처럼 끝없이 돌아간다. 언제까지 한탄하고 통장에 돈 없음을 원망하고 세상에 저주를 퍼부을 텐가? 지금 당장 일곱 가지 비결을 시작하라. 비결이라고 할 것도 없다. 이미 누구나 알고 있다. 일곱 가지 비결을 몰랐던 사람이 있을까? 이 책을 읽는 당신도 시도해보지 않았을 뿐 많이 들어서 알고 있을 내용이다. 부의 성전에 도착하고 싶다면 어떤 일이 있어도 일곱 가지를 지키겠다고 당장 맹세하라. 어렵다고 생각하지 말고 수입의 일정 금액을 저축하는 것부터 시작해라. 그럴 돈이 없다고 생각하는가? 그렇다면 적금 통장을 만들어 단돈 만 원이라도 자동이체를 시작하라. 그 돈이 없어도 당신이 살아가는데 어려움을 겪거나 불편을 느끼지 않을 것이다. 너무 큰 금액으로 시작하면 부담스러워서 포기하게 된다. 그러니 부담 없는 금액으로 적금을 시작하라. 그 돈은 당신을 부자로 만들어주는 첫걸음이자 모든 것이다. 부자가 될 수 있다고 알려줘도 시작조차 안 하는 건 당신의 책임이다. 아주 우습게 생각하고 시작하라. 내가 이까짓 것도 못할 줄 알아? 이렇게 생각으로 콧방귀 끼면서 하면 된다. 그렇게 쌓인 돈이 당신을 부자로 만들어준다. 너무 쉽지 않은가? 눈앞의 황금보다 지혜를 택하라. 황금과 지혜 중 하나를 택하라면 나라도 황금을 택할 듯하다. 지혜는 눈에 보이지 않는다. 나에게 어떤 식으로 도움이 될지 와닿지 않는다. 눈앞에 황금이 있는데 마다할 사람은 없다. 우리는 항상 이런 식으로 단기 이익에 눈이 멀어 황금을 쫓아다닌다. 지혜를 얻는다는 건 당장의 이익보다는 미래의 더 큰 이익을 위해 인내하고 차분하게 재산을 불려나간다는 뜻이다. 부자는 언제나 지금보다 더 미래를 위해 노력한다. 황금의 다섯 가지 법칙을 다시 보자. 일. 소득의 십 퍼센트 이상을 저축하는 건 당장의 이익을 포기하려는 것이고 미래를 위한 결정이다. 이. 저축한 돈은 스스로 일하면서 당신의 자산을 불린다. 삼. 부화내동하지 말고 신중하게 투자해야 한다. 사. 모르면 가만히 있는 게 낫다. 배운 후에 움직여라. 오. 탐욕은 당신의 자산을 탕진하게 만든다. 뭐 하나 버릴 것 없이 마음속에 새겨 넣어야 할 법칙이다.
당장 눈앞의 황금이 아닌 미래의 황금을 추구해야 함을 명심하라. 눈앞에 보이는 황금은 우리 기분을 좋게 만들지만 결국에는 독이 된다. 끊임없이 저축하며 쌓인 황금은 누구도 훔쳐갈 수 없다. 지혜는 먼 곳에 있지 않다. 당신이 저축하는 그 돈에서 황금이 나온다. 시간이 걸릴 뿐이다. 손으로 모래를 움켜쥐면 손가락 사이로 전부 빠져나간다. 모래를 많이 움켜쥘수록 더 많은 모래가 빠져나간다. 당장 눈앞에 보이는 황금은 바로 그런 모래다. 일확천금은 사람을 기분 좋게 만들고 웃음 짓게 만든다. 그러나 찰나의 순간일 뿐이다. 시간을 견디며 만든 황금은 쉽게 사라지지 않는다. 진정한 황금은 당신이 애써 노력하여 만든 수입에서 나온다. 눈앞의 황금에 눈 돌리지 말고 평생 사라지지 않는 지혜를 얻어라. 시대를 초월한 재테크 바이블, 바빌론 부자들의 돈 버는 지혜 중 풍요로웠던 고대 바빌론이 전하는 부자가 되는 일곱 가지 원칙과 지혜에 대해 소개해드렸는데요. 저도 책을 읽으며 부자가 되는 기본적인 원리와 원칙은 계속해서 들어 알고 있었는데요. 그것을 실천으로 행하느냐 아니냐의 차이가 부자와 빈자로 나누는구나 하는 생각을 다시 한번 해보는 시간이었습니다. 특히 저도 지출을 줄이는 것이 가장 어려운 부분입니다. 하지만 미니멀 라이프에 관심이 많아지면서 일부 조정하고 있는 시점이라 의지만 있으면 일곱 가지 원칙과 지혜를 적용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또 투자에 있어서도 황금 법칙 다섯 가지를 꼭 숙지해 보시기 바랍니다. 저자는 이 책을 읽고 은행 계좌가 불어나고 경제적 성공을 거두고 경제적 문제 해결에 도움이 되었다는 독자가 많았다고 말합니다. 미소님은 어떻게 들으셨나요? 앞에 영상 부자의 그릇에서도 돈은 그만한 그릇을 가진 사람에게 모여든다. 십억 원의 그릇을 가진 사람에게는 십억 원, 일억 원의 그릇을 가진 사람에게는 일억 원이 모이게 된다고 했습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는 사람에게는 결코 돈이 오지 않는다는 사실. 부자가 되는 일곱 가지 원칙과 지혜를 다시 숙지하시고 곧바로 실행할 수 있는 것을 찾아 지금부터 실천해 보세요.
첫 번째 비결, 저축을 시작하라. 두 번째 비결, 씀씀이를 관리하라. 세 번째 비결, 돈을 불려라. 네 번째 비결, 돈을 잃지 말고 지켜라. 다섯 번째 비결, 집을 사라. 여섯 번째 비결, 미래 수입원을 마련하라. 일곱 번째 비결, 돈 버는 능력을 키워라. 작가와의 만남 그리고 다양한 이야기를 전하는 미소영입니다. 오늘도 이십사 시간 행복하세요.